우리 반만년 역사에 가장 비극적인 끔찍했던 사건이 둘이 있습니다. 첫째는 천오백구십이 년에 일어나서 칠 년간 끌었던 임진왜란이 첫째입니다. 둘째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시작되어서 삼 년 일 개월 동안 끌었던 육이오 전쟁입니다. 이번 주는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칠십사 주년이 됩니다. 칠십사 주년 그 참 비극적인 민족적 사건을 이번 주에 맞으면서 그에 대한 우리가 생각을 하고 또 기도하고 이 나라의 장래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본래 한국 기독교가 북한에서 부흥했습니다. 뭐 남한에는 뭐 경상도 어디 양반들이 많고 해서 뭐 옛날 담뱃대 물고 뭐 공자님 맹자님 가느라고 복음을 잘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북한의 평안도, 함경도 그 백정들 무슨 북청 물장순이 이런 밑바닥에서 옛날 종노릇 하던 사람들, 그 백정하던 사람들, 거기에 복음이 들어가서 북한이 기독교가 왕성했습니다. 근데 그게 북한이 공산화가 되면서 그만 이제 북한에 있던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받아가지고 많이 남한으로 와서 남한 교회를 부흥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지요. 이제 다시 한국 교회가 그 부흥됐으니까 통일이 되면은 남한 교회가 전부 또 북한에 가서 교회를 세워야지요. 내 서재에 책 한 권이 있는데 육이오 전쟁 날 때에 북한의 교회가 천육백팔십 교회입니다. 천육백팔십 교회가 몽땅 없어져 버렸지요. 공산당 지배 몇십 년 만에 천육백팔십 교회, 이천육백팔십 교회입니다. 이천육백팔십 교회가 다 사라져 버리고 창고가 되고 불타버리고 그랬지요. 그걸 이제 또 전부 사진을 모으고 주소를 모아가지고 이천육백팔십 교회 그걸 목록을 다 해놓은 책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통일이 되면은 그 이천육백팔십 교회 다 재건해야지요. 재건해서 그 참 북한의 평양 같은 데는 동양의 이스라엘 그랬습니다. 평양에 그만큼 교회가 부흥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구백칠 년에 평양 대부흥운동도 일어났는데 장대현 교회에서 그때 장로님이 길선주 장로님인데, 길선주 장로님이 장대현 교회의 장로로 있으면서 전국 남전도회, 평신도회, 전국 성경공부대회, 그걸 사경회, 사경회, 전국 남전도회 지도자들 사경회를 열었는데 천오백, 그러니까 천구백삼십칠 년이라서 천구백, 천구백칠 년, 천구백칠 년 일월 이일부터 사경회를 열이틀간 계속했습니다. 근데 사흘째 되는 날 새벽 기도 때에 성령이 임해가지고 부흥운동 일어난 거지요. 그래서 그, 그 사경회 십이 일 동안에 평양 대부흥운동 일어나서 그때 조선교인 새로 예수 믿게 된 사람이 이십만, 이십만. 그 당시에 그 십 일간의 부흥운동의 그 영적 영향으로 이십만 명 조선교인들이 불어났다는 겁니다. 근데 그 천구백칠 년에 그 평양 대부흥운동 일어났던 그 장대현 교회가, 내가 북한에 몇 번 갔었습니다마는 모란봉 중턱에 장대현 교회가 있었습니다. 뭐 내가 이제 갈 때마다 모란봉 중턱에 있는 고려 호텔, 거기 내가 숙소인데, 고려 호텔에서 산모퉁이를 돌아가면은 옛날 장대현 교회가 있던 그 터가 있습니다. 그걸 길선주 장로님이 그 모란봉 산중턱에 있는 밭 칠백 평을 교회에 기증해가지고 그 자리에 장대현 교회를 건축을 했습니다. 선교사들의 도움 일푼 받지 않고 순전히 조선교회 교인들이 헌금 내가지고 지은 교회인데, 거기서 평양 대부흥 운동이 일어난 거지요. 근데 그 유서 깊은 교회가 그걸 헐어버리고 거기 김일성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위치가 좋아가지고 그거 서면요, 평양 시내 대동강 평양 시내가 환히 다 보이는 지역에 장대현 교회를 헐어버리고 김일성 동상이 서 있으니까 나는 평양 갈 때면은 꼭 거기 가서 차 몇 바퀴 돕니다. 돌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고 밧줄을 어디에 걸어서 땡기면 잘 넘어질까? 나 실제 그렇게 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내가 몇 번 가면서 봐놓은 데가 있어요. 여기서 걸어서 땡기면 잘 넘겨지, 넘어지겠다. 음. 여러분, 그 유서 깊은 교회를, 김일성 동상을 헐어내고 교회를 재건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고 본래 평, 북한의 교회가 왕성했기 때문에 정주군, 정주군, 북한 평양 부근의 정주군에는 거기에 한 마을 전체가 교, 오산리, 정주군 오산리, 그 유명한 오산학교가 있던 마을인데 거기에는 교인, 마을 전체가 교인입니다. 마을 전체. 거기에 이승훈 장로라는 분이 있어가지고 온 마을을 교회인으로 만들고, 그러니까 농사 짓는 마을인데도 주일이 되면은 전부 농사를 쉬는 거예요. 전부 새 옷 갈아입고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그랬던 오산리인데, 거기에 한 마을 전체가 기독교인이랬던 그 자리에 공산당이 들어와가지고 교회를 헐어버리고 핍박하고, 그 오산학교의 교장이 조만식 장로랬습니다. 일본 명치대학 나오는 아주 참 훌륭한 분인데, 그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된 뒤에 조만식 장로가 조선민주당을 창당했습니다. 북한 땅의 조선민주당, 남한에는 이승만의 자유당, 두 당이 이렇게 남북이 나중에 통일되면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우리가 정말 기독교가 바탕이 되는 조선을 건설하자, 그런 뜻을 가졌었는데, 아, 그 조만식 장로는 김일성한테 말을 안 들으니까 밤에 끌고 가서 처형해버렸지요. 그래서 조만식 장로는 무덤이 어딘지 알지 못합니다. 그냥 공산당이 처-, 처형해버렸으니까. 근데 우리가 통일이 돼가지고 그 정 오산교회도 재건하고 응? 그 우리 북한 교회들 이천육백팔십 교회 다 재건해야 안 되겠습니까? 작년 팔월 달에 우리 연해주, 만주 위에 연해주입니다. 우라지 보스토크 아시지요? 나도 몇 번 갔는데 지난 팔월 달에 연해주 주지사가 한국을 찾아왔습니다. 주지사인데 뭐라 한 게 아닌가, 우리가 푸틴이 대단한 전쟁을 해가지고 연해주에도 많은 청년들이 가서 그냥 전사하는데 푸틴이 패전할 게 틀림없다. 푸틴이 패전하고 나면은 연해주는 독립하겠다. 독립해서 한국 편에 줄 서겠다. 작년 팔월 달에 얘기입니다. 그건 대단한 일이지요. 그러니까 뭐 그래서 외신에도 보도되고 그랬지요. 그래 이 분위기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은 통일 한국이 돼가지고 뭐 연해주도 옛날 고구려 땅, 발해 땅 아닙니까? 대한민국에 속해가지고 정말 세계 선진 강국으로 발돋움하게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육이오 칠십사 주년을 맞으면서 우리가 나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육이오 전쟁 그때 우리나라는 공산화 될 수밖에 없었지요. 우리는 전쟁 준비가 안 됐습니다. 이승만 정부에서 나라 세운 지 이제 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나라 세운 뒤에 군대가 워낙 형편없으니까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에다가 탱크를 좀 주시오. 북한은 탱크가 소련이 이백사십 대를 줬어요. 근데 우리는 탱크가 없으니까 이거는 우리 탱크를 주시오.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혹시 탱크 주면은 뭐 북진 통일하고 전쟁할지 몰라서 안 준다. 그러니까 탱크 한 대 없이 천구백사십육, 칠십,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새벽 네 시에 소련군 탱크 이백사십 대를 앞세워가지고 십이만 군대가 들이 밀고 내려오니까 우리가 남한이 준비가 안 됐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쟁에 질 수밖에 없었는데 정말 하나님이 보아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지켜준 줄로 믿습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이 서울에서 못 지키니까 피난 가가지고 진해에 갔습니다. 진해. 진해 해군 본부 거기에서 이제 피란 정부를 세웠는데 맥아더 사령관이 미국 대사가 뮤초 대사입니다. 뮤초 대사. 뮤초 대사를 보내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에게 정부를 오사카로 옮기라고 해주시오. 전세가 이거는 낙동강 전선이 곧 무너질 것 같으니 정부를 오사카로 망명정부를 세웠다가 다시 회복해야겠습니다. 맥아더 장군이 그렇게 미국 대사를 이승만한테 보낸 거예요. 그 말 듣고 이승만 대통령이요, 품속에서 권총을 꺼냈습니다. 권총, 그러니까 무추 대사가 깜짝 놀랬겠지요. 권총을 꺼내가지고 흔들면서 여 총알이 세 방이다. 북한군이 여 오면은 우리 갈 데 없다. 세 발 중에 한 발은 공산군 삼이 사죽이고, 두, 한 발은 마이프 그 프란체스카 여사 사죽이고, 세 발은 내가 나한테 쏴서 나 자살하겠다. 무슨 오사카로 망명하냐? 죽으면 여기서 죽고 대한민국 국민과 같이 살고 같이 죽어야지. 내가 무슨 오사카가 무슨 소리냐. 그러니까 미국 대사가 뭐 기가 차가지고 돌아가 버렸지요. 그 우리 전쟁이요, 질 수밖에 없는 전쟁이랬는데 정말 돌아보면요, 육이오 전쟁 역사를 돌아보면 이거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 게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때 붙들어 주신 하나님께서 지금 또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셔서 이제 통일이 돼가지고 대한민국 헌법으로 통일이 되지요. 돼가지고 북한의 육이오 때 있던 이천육백팔십 교회 다 재건하고 또 장대현 교회도 그 재건하고, 뭐 여러분 그 평양 모란봉에 있는 김일성 동상 헐고 그 교회 세워야 안 되겠습니까? 그 열심히 여러분 사업해가지고 그때 헌금 많이 해가지고 장대현 교회 재건합시다. 여러분 아멘 하시지요? 예? 그때 헌금하려면 미리 좀 사업을 성공해야 돼요. 응? 대한민국은 하나님이 붙들어주는 나라입니다. 이런 육이오 같은 이런 큰 사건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 늘 한 가슴으로 나가야지요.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로마서 구 장 보세요. 로마서 구 장. 사도 바울의 신앙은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이 한 가슴에서 같이 뜨겁게 하나님 사랑하고 겨레 사랑했는데, 요즘은 우리 보수교회 교인들, 복음교회 교인들이 저 하나님 사랑, 교회 사랑은 잘하는데 겨레 사랑은 좀 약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성경적인 신앙으로 돌아가야지요. 옛날 모세가 그러하고 느헤미야가 그러하고 예레미야, 이사야가 그러했듯이, 사도 바울이 그랬듯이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이 한 가슴에서 뜨겁게 우리가 불타올라야 됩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삼 절 말씀, 나의 형제 곧 골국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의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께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사도 바울은 이방인 선교가 전문이고 베드로는 유대인 선교가 전문인데, 사도 바울이 이방인 선교라고 했지만은 조국 자기 동포들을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이 본문 말씀에 내 마음에 끊임없는 고통, 근심이 있다. 내 동족 이스라엘 위해서다. 우리 동족이 구원받지 못하고 저주받으면 나도 같이 저주받기를 원한다. 이 동족 유대인 이스라엘과 구원받으면 같이 구원받고 저주 망하면 같이 망해야지, 나만 구원받고 우리 이스라엘 동족은 다 지옥 백성이 되면 나는 원하지 않는다. 뜨거운 이 겨레 사랑 아닙니까? 그러니까 성경의 전통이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이 항상 같이 가야 되는 거이지요. 오늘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삼 장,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은 일본의 우찌무라 간조라는 애국자가 있었습니다. 일본의 메이지 유신, 명치 유신이 천팔백육십팔 년에 명치 유신이 성공했는데, 그 뒤에 그 사람들이 동양에서 맨 처음 산업화에 성공했지요. 그건 좋았는데 그만 제국주의로 나가지고 조선을 집어먹고 만주를 집어먹고 중국에 전쟁하고 그래가지고 나라가 미국한테 망하게 됐는데, 그 배경이에요. 그 명치유신 천팔백육십팔 년 일어난 뒤에 백 년 만에 천구백육십팔 년에 일본 정부에서 명치유신 이래로 일본을 건국한 건국의 충신 스무 명을 뽑았어요. 그, 그 스무 명 중에 우찌무라 간조란 크리스찬이 한 명 들어있습니다.
우찌무라 간조 선생은 뭐 평신도로서 성경 가르친 분인데 그분에 대해서 일본 정부가 수명 중에 한 분을 뽑으면서 뭐라고 평가했느냐 하면은 우찌무라 간조 센세이 선생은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을 같이 이루어낸 애국자였다. 그렇게 평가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 교회 사랑과 조국 사랑, 이게 늘 한 가슴에 한 신앙으로 있어야 되는 거이지요. 우리 육이오 같은 이런 민족적인 이 큰 기념을 맞을 때마다 그런 정신을 우리가 되살려야 됩니다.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니라. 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사람 우리들 거지요. 아멘 하시지요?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다. 그 다음 이십이 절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모든 것이 우리 것이요. 이십일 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아까 말한 우찌무라 간조 선생이 사무라이의 아들이었는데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복음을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미국 가서 유학을 하고 와가지고 동경 제일고보, 우리나라 경기고등 같은데 영어 선생을 하면서 애국사업, 신앙전도 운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 조국 일본이 제국주의가 돼가지고 조선을 침략하고 만주를 침략하고 중국에 전쟁하니까 막 일본 사람들이요, 그, 그 막 신문에 방송에 뭐 만주를 항복시켰다, 중국 상해를 점령했다. 그러니까 일본 말로 반자이 만세 만세 그러고 뭐, 뭐 한 번씩 승전 얘기가 방송될 때마다 일본이 축제를 벌였는데 우찌무라 간조 선생은 반대예요. <coughs> 우리 일본이 이러면 망한다. 이렇게 이웃나라하고 친하게 지내고 이웃나라를 도와주는 일본이 돼야지 서양 제국주의처럼 침략으로 나가면 가미사마께서, 일본말로 하나님이 가미사마요. 가미사마께서 일본 하늘에 불벼락을 내리실 것이다. 어, 고등학교 선생이 그렇게 말하니까 학교에서 퇴, 퇴직당하고 고향 갔더니 비국민이라고, 비국민. 응? 그래갖고 막 매국노라고 손가락질 당하고 할 수 없이 일본 동경 자기 집에 여섯 평 다다미 방에서 청년들 모아가지고 성경을 기르면서 전쟁기에 지고 난 뒤에 일본을 건설하는 일꾼을 기르자 청년 성경 공부반을 했는데 <coughs> 아니나 다를까 그 우찌무라 간존 선생님이 뭐라 그랬냐면은 복음은 국경이 없다. 온 우주가 한 복음이다. 그러나 크리스찬들에게는 섬겨야 될 조국이 있다. 참 중요한 말이지요. 일본 국민은 일본을 사랑하고 한국 국민은 한국을 섬기고 미국 국민은 미국을 섬기되 복음은 온 우주의 세계가 하나다. 그렇게 하면서 일본의 전후 일본을 위해서 헌신했는데 그 일본 이 전쟁 끝나기 전에 우찌무라 간조 선생이 죽으면서 죽기 전에 자기의 묘비를 적었습니다. 묘비. 내가 죽거들랑 이걸 묘비로 새겨라. 내 무덤 앞에 세워라. 거기 본문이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다시 읽겠습니다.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누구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 말씀을 바탕으로 우찌무라 간조 일본의 성각자가 뭐라고 묘비에 적었냐면은 영어로 I for Japan, 나는 일본을 위한 나다. Japan for the world, 일본은 세계를 위한 일본이 돼야 한다. Japan for the world, 세계를 위한 일본. 그리고 세계는 그리스도의 것이다. The world for Christ, 세계는 그리스도를 위한 세계다. 그리고 네 번째, All for the God, 모든 것이 하나님을 위한 거다. 이걸 딱 묘비를 적어놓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일본에 갔을 때에 우찌무라 간조 선생 제자들이 동경 부근에 있는 그 묘에 나를 데려갔어요. 가서 그걸 보여줬는데 일본말로 영어로 적어놨어요. 나는 일본의 것이고 일본은 세계의 것이고 세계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한 거다. 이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이 한 신앙 고백에서 나가야 되는 거지요. 우리가 육이오 칠십사 주년을 맞으면서 그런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을 함께 뜨거운 가슴으로 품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 이 말을 우리한테 적용하면 뭡니까? 응? 나는 코리아를 위한 나다. 난 대한민국의 나는 시민이다. 예, 국민이다. 코리아는 세계를 위한 코리아다. 세계 선교, 세계의 빛을 발하는 선진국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날이 다가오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세계는 그리스도의 세계예요. 복음화된 그리스도의 교회. 모든 것은 하나님 위한 것이다. 그런 신앙을 우리가 가슴 속에 품고 뜨겁게 하나님 사랑하고 겨레 사랑하고 뜨겁게 교회 사랑하고 동포 사랑하고 북한 해방을 위해서 통일 한국 시대를 위해서 밤낮 부르짖고 기도해서 우리가 통일 한국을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대한민국을 이루어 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